626번 x가 3 이상에서 2차 함수 이것의 최대값이 15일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일단 축의 방정식은 x는 k가 되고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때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인 그 x의 범위가 자, 여기부터 시작한다 생각하면 3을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나와야 돼요. 즉 k보다 3이 컸을 때 그때 3을 대입한 이 값이 이 y값들에서 가장 높은 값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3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9 플러스 6k는 15다. 그럼 6k는 24니까 그때 k값은 4다가 나옵니다. 자, k가 3보다 작을 때였으니까요. 이것은 만족하지 않죠. 그러면 이 3의 위치가 대칭축 k보다 작은 쪽에 이렇게 있을 때 그러면 이렇게 y값들이 형성이 되고 최대값은 k를 대입한 y값, 이 꼭지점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죠. 즉, 요 3의 위치가 k보다 작을 때, 즉 k가 3보다 클 때에는 요 k를 대입해야 최대값이 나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제곱 이것이 15, 그럼 k제곱은 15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인데요. 이 범위 안에 있는 k는 루트 15밖에 안 되겠죠. 정답은 루트 15입니다.